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네, 오늘 기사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정말 또 이슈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laughs> 어떤 내용이냐면요. 광주 중앙공원 1지구 민간공원 특례사업지 있죠? 네, 어떻게 보면 민간공원 특례사업지 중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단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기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보다 높은 광주 중앙공원 1지구 아파트 후분양가라고 되어 있죠. 네, 전남대 산학협력단 평당 3,822만 원을 예상한다. 야, 그럼 34평 기준으로 해서 얼마예요? 10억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이네요. 제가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니까요. 3,822만 원 곱하기 34평 하니까 12억 9천. 야, 13억이네요. <laughs> 정말 만만치 않은 금액이기는 합니다. 네, 사업자 선분양 전환해야 한다. 광주시는 후분양 원칙 가능성은 있다라고 이렇게 가능성은 열어놓은 상태인 것 같아요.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네, 광주연합뉴스의 장아름 기자님의 기사를 참고했고요. 네, 광주중앙공원 1지구 민간공원 특례사업지의 신축 아파트 후분양 조건 분양가가 서울 아파트 평균 분양가보다 높아질 수 있다는 전남대 산학협력단의 예측이 나왔다. 선분양을 원하는 사업 시행자가 후분양 예상가로 제시한 3.3제곱미터당, 그러니까 과거 한 평을 이야기하는 거죠. 3,800, 야, 4천만 원에 가까운 금액을 야, 제시가 되었는데 광주시 자문위원회도 현실성이 없다는 평가를 내놨다라고 했고요. 전남대 산업협력단에 광주시가 15일에 의뢰를 했는데요. 중앙공원 1지구 아파트의 후분양 전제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3,495만 원에서 3,822만 원으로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21년 사업조정협의회에서 평당 1,870만 원에 후분양하기로 협약했던 것과 비교해서는 2배 가까이 상승한 수치라고 합니다. 심지어 서울권의 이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요게 3,963만 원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참고해야 될 건 있어요. 최근 서울 지역 후분양 아파트 분양가라는 거죠. 네. <laughs> 이런 걸 또 참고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이 시기상의 문제를 분명히 감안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 산학협력단은 후분양 시 중앙공원 1지구 시행사인 특수목적법인 빛고을 중앙공원 개발 SPC라고 하죠. 이 PF, 그러니까 프로젝트 파이낸싱, 요즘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이 대출 규모가 2조 7천억 원이 넘어서 금리 부담이 분양가 상승의 주 원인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봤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게 금리라는 것도 현 시점에다 적용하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고점인 상태잖아요. 그런데 이게 계속 되겠느냐, 이런 것도 봐야 되는 거죠. 연준에서도 이번에 2024년도에는 세 차례 금리 인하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 시점의 금리에다가 또 맞추는 것은 무리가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조달금리 12% 적용 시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3,495만 원, 15% 적용 시 3,822만 4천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후분양 시 고분양가로 인한 사업성 악화와 분양받을 시민의 부담 상승이 예상된다고 내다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이 나오네요. 3, 4년 후 분양가라고는 하지만 현재 서울 아파트 분양가 평균 가액보다 높은 게 말이 되느냐는 지적이다. 일부에서는 이 선분양 전환 유도를 위해서 과도하게 반영되는 것 아니냐 이런 말도 있고요. 그러면서 산학협력단도 이를 제대로 검증하지 못했다는 시각도 있다고 하네요. 여기도 나오죠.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고금리 기조가 지속된다는 가정만으로 분양가를 산정한 것 같다. 제 생각도 그래요. 이게 물론 세월이 또 흐르고 나면 이 가격대가 받아들여지는 수준이 될 수 있을지 그건 알 수 없죠. 하지만 현 시점에서 봤을 때 너무 이 고금리에 맞춰서 산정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도 좀 됩니다. 네. 광주시 자문위원회도 2023년 광주 지역 분양 상황을 고려할 때 실질적으로 지역 내 분양이 가능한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잠깐 보고 가면요. 네, 여기가 중앙공원 1지구, 그렇죠. 중앙공원 1지구가 들어설 곳인데 위쪽에 있는 곳이 월드컵 경기장 바로 북서쪽에 있는 것이 1블록이고 아래쪽이 2블록이죠. 네. 중앙공원 1지구는 광주 서구 금호동, 화정동, 풍암동 일대의 243만 5,027제곱미터 규모로 이중 비공원 시설은 39개 동 2,772세대다. 굉장히 많은 세대죠. 굉장한 대규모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공원이 갖춰진 곳에 아파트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좋은 입지다. 그리고 금호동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선호하는 서구의 입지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굉장히 탁월한 곳이다. 좋은 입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사업자인 빛고을 SPC 측은 21년 합의안에 고분양가 관리지역 해제 시 선분양으로 전환하고 절감 비용을 기부채납 상향 등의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다고 명시된 점을 토대로 3.3제곱미터당 2,574만 원의 선분양으로 전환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름 SPC 측도 명분은 있네요. 이런 명분이 있다. 네, 고분양가 관리지역 해제가 되면 선분양으로 전환을 하고 절감 비용을 이 절감된 것, 그렇죠? 선분양으로 전환함에 따라서 절감된 비용만큼을 광주시의 기부채납 상향하는 방식으로 네, 풀어나가면 어떨까라고 광주시하고 협의를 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빛고을 관계자는 광주시가 선분양, 후분양 조건을 동시에 검증하고 조속히 협상에 임해야 한다는 그런 입장이고요. 승인이 제때 안 나면 자금을 투자한 대주주들의 동의를 받아 계약 변경을 해야 하고 공사 일정이 늦어질수록 사업 이익뿐 아니라 분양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입장은 역시나 후분양 원칙을 유지하고 있지만 또 이렇게 또 가능성을 열어놨어요. 사업자와 협의 가능성은 열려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쨌든 이 조속히 뭔가 결과가 좀 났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앞에서도 언급이 되었지만 결국은 이 민간공원 특례사업지인 중앙공원 1지구를 매수해야 할 우리 시민들의 입장도 좀 고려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짧게 해봅니다. 그것도 분명히 감안이 돼야 될 부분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최종 소비자는 우리 광주 시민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고려가 되었으면 좋겠다. SPC 측이든 광주시 측이든. 네, 이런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네요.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멋진 입지죠. <laughs> 정말 호수 그리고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이런 빽빽한 숲, 이 안에 아파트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이고, 이 금호동이라는 정말 탁월한 입지, 요것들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입지가 바로 중앙공원 1지구죠. 그렇기 때문에 광주뿐만이 아니고 타 지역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곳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분양가 화성으로 가나라는 주제로 중앙공원 1지구 민간공원 특례사업 요 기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단독주택, 부동산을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으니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수세적인 광고 모델에 매몰되어 계실 건가요? 이제 광고의 트렌드는 유튜브로 넘어왔습니다. 좀 더 효율적이고 타겟팅이 명확한 광고 방식, 공격적인 광고를 통해 노출도를 높여보세요. 광주 부동산에 특화된 경자노소 TV와 함께 정확한 타겟팅으로 광고 효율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